안녕하십니까. 말씀 읽은 대로 오늘은 교회의 인도자들에 관한 말씀이 디모데전서 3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잠깐 설명했습니다만 미쁘다 이 말이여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이 미쁘다라는 이 말은 굉장히 아주 진실하다, 참으로 말한다, 뭐 이런 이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디모데 전서에서만 세 군데 기록이 되고 있는데 아까 한 군데 지금 여기에 이제 소개를 받았습니다. 또 한 군데가 4장 9절 말씀에 나오는데 미쁘다 이 말이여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하도다. 그러면서 성도들의 그런 경건에 관한 말씀, 또 영원한 소망에 관한 말씀, 이런 말씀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1장에서는 미쁘다 이 말이여 하면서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이건 이제 구원과 관계된 아주 진실한 이런 내용을 말할 때 미쁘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4장, 지금 읽어드린 그 4장 12절에 있는 말씀은 믿는 사람들의 그런 경건에 관한 또 내세 소망에 관한 이런 말씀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매우 중요한 그런 말씀이다 하는 걸 강조하는 뜻입니다. 미쁘다 하는 이 말이. 그와 마찬가지로 그런 아주 구원의 교리나 또 성도들의 그런 경건 생활에 관한 그런 말씀이 매우 귀중하고 중요한 것처럼 여기 디모데전서 3장에서도 이 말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매우 매우 중요한 이런 말씀이다 하는 뜻으로 미쁘다 이 말이여 이렇게 진실한 말씀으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건 헬라어 표현이라고 해요. 미쁘다라는 말은. 그런데 우리가 잘 이해하고 있는 그런 히브리적인 그런 표현은 뭐 아멘, 또 진실로 진실로 이런 말로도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 인도자들은 그 매우 중요한 그런 직분이기 때문에 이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3장 15절에 있는 대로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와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16절에 보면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는 그 진리와 기둥과 터이고 또 아주 경건의 비밀이 있는 그런 하나님의 교회, 거룩한 하나님의 교회이기 때문에 교회 인도자들에 대한 자격을 이야기할 때 이것은 그 도덕적인 그런 자격이에요. 우리나라의 그런 지도자들은 사실은 이렇지 않아도 되잖아요. 도덕적이 않아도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교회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진리와 기둥과 터이기 때문에 그 매우 매우 도덕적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장로의 자격을 이야기할 때 어떤 다른 뭐 능력이나 뭐 이런 어떤 스킬이나 뭐 이런 걸 말씀하지 않아요. 그 사람 자체, 그 사람 자체에 대해서 더 중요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뭐 다른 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그 사람 자체가 어떤 사람이냐 하는 그런 것이 매우 중요한 그런 일이 문제다 하는 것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구체적으로 우리 노명진 형제님이 설명을 안 했기 때문에 저는 조금 이제 남은 시간에 구체적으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하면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직분을 얻는다, 또 선한 일, 이것은 어떤 면에서는 이제 같은 것인데 그런데 좀 달라요. 이 직분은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의 그런 그 타이틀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런데 직분을 사모하는 사람은 선한 일, 직분을 얻으려 하는 사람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이게 다시 말하면 직분을 얻는 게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선한 일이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격 중에서 선한 일을 사모한다고 하는 거는 어떤 면에서는 직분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는 거예요. 직분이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직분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선한 일이라는 거죠. 선한 일은 뭐 일반적으로 착한 뭐 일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것은 이제 교회를 돌보고 먹이고 이렇게 하는 이런 목양에 대한 그런 일, 그런 선한 일, 이런 일을 이건 하나님이 그 마음속에다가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냥 사람이 만들어서 갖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직분을 위해서 선한 일을 하는 게 아니고 선한 일을 하니까 하나님이 직분을 맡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차이가 이제 있어요. 그래서 직분을 얻으려 하는 사람은 직분을 얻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선한 일을 해야 된다. 선한 일을 사모하는 그런 사람이라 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관심이 온통 그런 데 가 있어요. 내가 세상에서 어떻게 잘 사느냐, 뭐 이런 데 관심이 있는 게 아니고 얼마나 돈을 많이 버느냐, 얼마나 명예를 내가 얻느냐, 이런 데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에 어떻게 하면 이렇게 도움이 될까, 유익하게 할까, 어떻게 하면 섬길 수 있을까, 이런 일에 관심이 있는 그런 사람이다 하는 것이죠. 그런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어야 한다 그랬습니다. 그렇겠죠. 이것은 뭐 흠이 없거나 실수를 하지 않거나 뭐 이런 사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약점이 있고 실수가 있더라도 이것을 뉘우치고 또 이것을 고치려고 하고 이런 것이죠. 이런 사람은 이제 책망할 것이 없게 되는데, 그런데 실제적으로 어떤 도덕적인 그런 측면에서든지 교리적인 측면에서든지 뭐 여러 그런 면에서 어떤 심각한 그런 책망할 것이 있는 그런 경우에는 교회의 인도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그랬습니다.
물론 이건 뭐 이거 마찬가지로 이것도 도덕적인 그런 그 기준이죠. 뭐 여기에 보니까 하나하나의 남편이 된다고 하는 거 보니까 이 장로는 남자들만 하는 거다. 이걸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여러 아내를 데리고 있다. 그러면 그건 이제 자격이 없다는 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이제 뭐 아내와 남편 그 관계뿐만이 아니라 그 가정에 대해서 이제 4절에서도 나옵니다만은 4절에 보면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라야 할지며, 그러니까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사람이라야 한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자격을 이렇게 쭉 이제 생각을 하면서 드는 생각이, 야, 하나님은 정말 정확하게 말씀하신다, 정확하게 보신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람이 어떻게 무슨 꾸미거나 아니면 포장하거나 뭐 숨기거나 이럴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것은 그대로 그대로 생활 가운데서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건 숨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집을 먼저 잘 다스리는 사람이라야 한다 하는 거예요. 또 아내와의 관계라든지 자녀들과의 관계, 이런 점에 있어서 적은 그런 단위잖아요, 가정이. 아주 작은 그런 기본적인 단위인 가정을 다스리지 못하는데 어떻게 교회를 다스리겠느냐 하는 거죠. 아주 합당한 그런 그 합리적인 그런 말씀 아니겠어요? 자기 집을 잘 다스려서 자녀들로 하여금 공손하게 복종하는 자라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뭐 부모들이 막 우격다짐으로 막 강권적으로 이렇게 해서 억압을 해서 되는 일이 아니잖아요. 이것은 그야말로 하나님의 그런 그 어떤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그런 인격을 가지고 그리고 다스리고 가르치고 양육하고 이렇게 하지 않으면 되는 일이 아닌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정에서 이렇게 본이 되는 이런 그 가정을 잘 다스리는 그런 사람이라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그건 이제 교회는 더군다나 더 다스릴 수가 없는 이제 그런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그러니까 이런 가정에 대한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이렇게 나오는데, 절제한다, 절제해야 된다. 이건 자기 자신을 잘 이렇게 제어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야 된다 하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어떤 극단적인 사람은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말로 뭐 아니면 또 뭐 화끈한 것 같이 보이긴 합니다만 이렇게 성격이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인격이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는 많은 일들이 있고 많은 그런 인내가 필요하고 그런 일들입니다. 많은 경우가 있는 것이고, 예, 그런데 이렇게 자기를 절제할 줄 모르고 그냥 극단적이고 이런 사람은 교회에서 이렇게 섬기기가 어려운 그런 사람이다 하는 거예요. 신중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신중해야 된다. 의사들이, 환자를 다루는 의사들이 신중하지 않으면 되겠습니까? 이건 생명을 다루는 일이기 때문에 저는 의사가 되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한 생명을 다루는 데 있어서 엄청나게 신중하게 할 것 같아요. 내 손에 죽느냐 사느냐가 달려 있잖아요, 이 환자는. 그러니까 신중하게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와 마찬가지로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영적으로 그런 생명에 관한 이런 일이기 때문에 이것을 신중하게, 이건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뭐 그냥 취미 삼아 남는 시간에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신중하게, 신중한 사람이라야 된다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단정해야 된다. 다른 말로 하면 규모 있는 그런 사람이라야 된다 하는 거예요. 주의가 산만하고 이런 사람은 적합하지 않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 나그네를 대접하며, 그 다음에 가르치기를 잘하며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것은 이제 섬기는 그런 사람이라야 된다는 거예요. 네. 목자들은 양을 섬기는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나그네를 잘 대접해야 되고, 그 다음에 가르치기를 잘하는, 아까 우리가 말씀을 들은 대로 지금도 끊임없이 하나님의 교회는 그런 이단 교리라든지 잘못된 교리라든지 이런 잘못된 가르침이라든지 이런 것에 공격을 계속 받고 있는 거예요.
사단이 그렇게 하나님의 교회를 공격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교회를 이렇게 인도하는 그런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 분별하는 사람이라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옳게 잘 분별할 수 없는 사람은 사실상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가르치기를 잘하는 그런 사람들, 말씀 사역에 그런 지혜가 있는 그런 사람들이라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보니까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어떤 번역에는 말다툼을 하는지 않고 뭐 이렇게 번역도 돼 있다고 하는데, 저는 그걸 이제 본 적이 없습니다만은, 그래서 제가 이해하기를 제가 어렸을 때 그 동네나 뭐 이럴 때 그 술 드시는 분들을 많이 봤는데, 꼭 술을 드시면 그냥 드시는 게 아니라 드시고 점점 이렇게 취하게 되면 다투시더라고요. 말을 막 다퉈, 말을 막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서로 친구처럼 뭐 좋게 시작을 했는데 나중에는 막 싸움이 벌어지고 뭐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그런 아마 뜻을 두고 이야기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여하튼 술은 이게 알코올이 들어가면 판단력이 흐려지잖아요. 그래서 옳게 판단을 하지 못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이게 교회를 어떻게 이제 다스리겠습니까? 이게 술에 빠지지 않는 그런 사람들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구타하지 않고 뭐 이 폭력을 행하는 이런 사람들은 안 된다는 거예요. 관용하고 다투지 않고 또 돈을 사랑하지 않는 어떤 욕심에 사로잡혀 있지 않은 그런 사람들, 또 폭력이나 이런 것에서 자유로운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이라야 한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6절에 보시겠습니다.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하며. 이것은 이제 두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하나는 사단이 교만해져 가지고 이렇게 정죄에 빠지고 심판을 받게 된 것처럼 이렇게 교만하게 되면 이 천사처럼 이렇게 교만하게 되면 그러면 이제 정죄에 빠지게 되는 이런 마귀의 정죄를 말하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마귀가 받은 그런 정죄, 마귀가 받은 정죄를 받게 된다 하는 해석이 있고, 또 다른 해석은 그 마귀의 정죄입니다. 마귀의 정죄. 예, 그래서 새로 입교한 사람은 교만해져 가지고 사단이 정죄하게 된다는 거예요. 마귀의 고소를 당하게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든 간에 새로 입교한 사람들은 교만해질 가능성이 많아요. 어떤 말씀의 연단이라든지 어떤 경험이라든지 이제 이런 것이 없기 때문에 잘못하면 교회 리더로서 이렇게 앞에서 일하게 될 때 어떤 때는 칭찬을 받을 때도 있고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이럴 때 자기도 모르게 이게 뭐 된 사람처럼 이렇게 이제 자신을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교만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뭐 저도 마찬가지고 교만해질 수 있습니다. 이건 뭐 꼭 어린 신자들뿐만이 아니고 사실은 그 모든 사람에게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새로 입교한 사람들은 교만해질 그런 위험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 입교한 사람들은 그 지도자로서 합당하지 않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7절에 보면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그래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는 사람, 이것은 교회 밖에서도 좋은 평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라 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막 뭐 사업을 한다든지 뭐 직장 생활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는데 직장의 동료들이나 또 사업체에서 이렇게 정직하게 하지 않고 속이고 뭐 이렇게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평판이 안 좋다든지 이런 사람들은 교회 안의 지도자가 될 때는 그 이제 비판을 받게 되지 않겠습니까? 교회 인도자가, 장로가, 감독이 저런 사람이 어떻게 교회 일을 하느냐 이렇게 이제 비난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장로에게서도 선한 증거가 있는 그런 사람이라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여러 가지 그런 이 인도자들의 그런 자격에 보면 흔히 세상이 생각하는 그런 자격은 없습니다. 세상이 생각하는 어떤 뭐 학위라든지 또 아니면 뭐 세상의 그런 어떤 뭐 권위, 권력 뭐 이런 조건, 아니면 뭐 돈이 많은 사람, 이런 조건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임에서도 어떤 <clears throat> 청소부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이 장로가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런 사람들이 장로가 되면 그건 아마 진짜 이런 그 하나님의 교회에 좋은 그런 간증을 나타낼 거예요. 아, 저 교회는 저렇게 사회적으로 천한 사람 취급을 받는 사람인데도 교회에서는 존중을 받고 교회에서 지도자로 일한다. 이게 진짜 하나님의 교회의 모습을 나타내는 그런 것이 될 수가 있습니다. 뭐 또 예를 들면 장애인이라든지 이런 사람도 교회 인도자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회적인 그런 귀천 이런 것이 아니라 정말 이 여기에 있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미쁘다고 말씀하신 이런 장로의 그런 자격, 이런 자격이 있는 이런 사람들이 다스리는 그런 교회는 정말 복이 있는 그런 교회죠. 이런 점에 대해서 사실은 성경에 있는 말씀대로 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완전하다는 거 아니죠. 저도 부족한 게 있고 부족한 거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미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자격에 대한 말씀의 그런 기준은 낮춰줄 수 없는 거예요. 기준을 그냥 잘라버릴 수 없는 거예요. 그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의 그런 기준은 기준대로 세워놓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거기에 복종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죠. 말씀이 사람에게 맞춰서 갈 수는 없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오늘날 교회가 이렇게 변질되고 타락하는데 일조하는 게 뭐냐 하면 교회 지도자들을 잘못 세우는 거예요. 그냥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서 그런 시각을 가지고 그런 사람들을 교회의 지도자로 세우는 거예요.
이게 교회가 점점 타락해가는 그런 아주 중요한 그런 요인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여기에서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이 말은 진실한 그런 말이다. 이 말씀대로 교회 안에서 일꾼이 세워져야 되고 그렇게 해야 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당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